안녕. 계속 키우는 캐릭터 많아지다 보니까 템 바꿔주기가 너무너무 피곤해. <laughs> 그래도 저번 패치로 요것 만들어줘가지고 이렇게 쓰고는 있는데 그래도 귀찮아. <laughs> 그리고 이거 너무 비싸. 한 칸에 1,000원이나 한다? 두 칸이나 열었어. 너무 템 바꿔주기가 귀찮아서. <laughs> 그래서 결투장 캐릭터 애들은 템 따로 써도 되니까 걔네 템 맞춰줄 거야. 마리아랑 레오 쓸 수 있는 그런 템? 여태 모아놨던 팔티 2옵 선택권을 쓸 때가 왔군. <laughs> 근데 맨날 맨날 써가지고 별로 그렇게 많진 않아. 14장 있네. 우선은 마리아 거부터 한번 해볼까? 옵션 뭐 줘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. 아무거나 주지 뭐. <laughs> 로브에다가 초마에랑 상적을 줄래. 상적이랑 초마에. 뭔가 공속이랑 상태 저항은 그거 인챈트도 바를 수 있으니까 그건 잘 못 보는 걸로. 짠! 이거 두 오비 쓸 수 있는 게 나올까? 아하, 이거 나머지 두 오비 너무 잘 안 나와. 화나. 한 번만 더 해볼까? 근데 초마회는 왜 이렇게 밑에 있는 거야? 찾기 힘들게. 상적이랑 초마회. 짠! 모방 물회 무엇? 나한테 왜 그러지 진짜? 하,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이거 옵션 두 개 진짜 안 나와. 나한테 왜 그러지? 보주에다 한번 해볼까? <laughs> 보주에 해보자. 이거랑 초마회랑. 짠!
모든 블리 모든 블록 확률, 모블이랑 물불, 무엇. 이거 하나도 안 주잖아. 나한테 왜 그러는 것? 짜증날라 그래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옵션 선택권을 매번 날리고 있다. 초마회. 짠. 오, 상저, 초마의 상태 이상 적중률. 괜찮은데? 이거 괜찮은데? 상저 괜찮은데? 상저 두 줄? 괜찮은데? 괜찮네, 괜찮네. 근데 어떤 거였지? 나 모자에다 했니? 모자야 어딨니? 이건가? 잠궈놓고. 어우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모자 했고, 귀걸이에도 해볼까? 귀걸이가 의미가 있나? 반지에 해도 되나? 귀걸이나 반지나. 아, 그래도 반지다 해봐야겠다. 반지가 많이 있어서 별 달아주기가 편해. 이번에는 초마회랑 또 공속 한번 해볼까? 짠! 상저가 또 떴네? 오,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면은 나는 어디에도 걸리지 않고 쓸 수 있다, 스킬을. 이거 아니야? <laughs> 근데 상자가 얼마나 있어야 돼? 잘 모르겠어. 속도랑 초마회 해볼까? 짠, 짠. 마방 물불. 아, 저리 가. 아니면은 속속 해보자, 속속. 레오한테 주게. 레오 삼스 짱 빨리 쓸 수 있게. 지금도 공속 8, 1000, 1600? 1800까지는 맞춰는 놨는데, 고양이 안 끼고도 할 수 있게 속속, 속속. 한번 속속 해볼까? 속속? 재밌을 것 같아. 나 막 공속 2000 맞춰보고 싶어. 얼마나 빠를지 궁금해. 속속. 짠! 흡혈 물불 무엇. 너무한다. 그러면은 모자에다가 속속.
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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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. 아, 나 공속 너무 좋아해. 공속 너무너무 좋아. 속속 상저, 물방. 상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보주에다가도 속속해야지. 그렇게 레오의 공속을 2000을 만들고 싶다. <laughs> 내가 공속 짱 빠르게 만들어줄게, 레오장. 속속 짠. 속 4줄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 CP 물회 이거 좀 애매한데. 보주 한 번 더 해보자. 보주. 보주 어딨어, 보주. 아, 내가 저거 필터링을 안 했어. 보주가 안 보여. 보주. 속속. 너무 좋아. 속도 너무 좋아. 짠. 치확 마블? 좀 그런데. 부위별로. 보주. 아, 이게 더 빠르잖아. <laughs> 속속. 아니, 그래도 속이랑 좀 쓸만한 거 하나 더 줘. 그래도 3개는 줘야지. 짠. 속속 물방 물치저 무엇. 아니, 왜 이렇게 방 옵션을 많이 줘? 아니, 직업별 말고 부위별로 보주. 속속, 속. 아, 속도 공속 3줄 줘봐. 아니면은 뭐, 아니, 공속 3줄 줘봐. 짠, 짠. 상저. 상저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. 레오가 바로 쓸 수 있잖아. 장신구에도 한번 속속해볼까? 속속, 속속, 속속. 짠. 속속. 복마회 상적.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이거 그냥 마리아 껴줘도 되겠는데? 괜찮은데?
괜찮은데? 이거 마리아 껴주고 인챈트 해가지고 마리아도 공속 한 1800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. 내가 아까 만든 것들. 쓸 수가 없는 것. 너무 좋아. 이것도 쓸 수가 없는 것? 상저. 이거는 이거 해놓고 제 엄마를 언젠간 쓰면 되겠지? <laughs> 이거는 상저. 초마의 공속 상저. 이것도 잠가놓을까? 그치? 이거 너무 옵션 잘 나오지 않았어? 괜찮은 것 같아. 얘 정도면. 장착. 우리 마리아에게 템을 하나씩 껴주자. 장착. 근데 강화를 안 했네? 아까 만든 게 어떤 거였지? 윗도리야? 망토야? 윗도리? 망토? 망토인가? 망토. 이게 원래 있던 것 같은데? 초마의 상적, 상저, 상저. 상저 왜 이렇게 많아? 공마의 상저, 상저. 아, 그럼 이제 공마회를 보주랑 수치에 하나씩 달아줄까? 아, 지금 옵션 그거 얘네 강화를 안 해서 아직 옵션을 볼 수가 없네. 그럼 마지막 거는 마리아의 옷에다가 해주겠어. 방어구. 공마회랑 공마회 초마회 해줄까? 아니면 상저를 해줄까? 뭘 해줄까? 공마회 초마회 하나씩 나란히 해주자. <laughs> 짠! 짠! 과연 옵션이 나왔을까? 물방 마방은 좀 너무하지 않냐? <laughs> 그렇게 선택권을 이렇게 많이 써도 마음에 드는 옵션이 나오질 않아. 주륵. 그렇다고 6T에서 승급시키자니 그것도 힘들잖아? 그리고 6T는 똑같은 옵이 안 되잖아. 그치? 똑같은 옵이 안 되잖아. 옵션도 별로 없네. 선택할 수 있는 게 옛날 옵션이지. 그치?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. 역시 템은 그냥 천천히 맞추는 걸로. 아니, 너무, 너무 바꿔 끼기가 너무 귀찮아. 평소에 11캐 밀 때는 요즘 얀느가 떡상했잖아. 그래서 얀느로 미는데, 또 마딜 월보 잡을 때는 카라로 잡아야 되고, 또 물딜 월보 잡을 때는 레키나로 잡아야 되고, 아니면은 너무너무 귀찮은 템 세팅이야. 하드용 매크로, 아니, 하드용은 반복이지. 반복 돌릴 때도 또 바꿔줘야 되고. 모든 캐릭터의 템을 맞추면은 참 좋겠지만, 그래도 나 너무, 너무 조금 맞추진 않았는데, 나쁘지 않은데. 나쁘진 않은데 바꿔끼기가 너무 귀찮아. 탱커도 이 우리 필로비도 쓰고, 여기 두 개나 있어. 필로비 쓰는 거랑 제인, 뭐냐, 클라우스 쓰는 거 이렇게 두 개 있다고. 얘는 아직, 얘는 옵을 바꿔줘야 돼. 물물물이야. <laughs> 그래서 노가 마법 공격력 있으면. 너무 갈 길이 멀다. 갈 길이 너무너무 멀다. 맞춰줄 게 너무너무 많다. 너무너무 많아. 이 마법사 애들 템들 여기 별도 안 달린 거 봐. 힐러 애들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별 안 달린 거 봐. <laughs> 용을 더 열심히 돌아야겠어. 한번 용 몇 마리 잡았는지 봐볼까? 궁금해졌어. 전투. 용가리. 용가리 7613마리. 아직 10,000마리가 안 됐네. 더 분발하도록 하겠다. <laughs>